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있었던 광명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민과 함께 도약하는 광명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해외여행을 할 때 방문하는 도시를 제대로 알려면 이 시티투어 버스를 이용하는 게 제격인데요. 광명시에서도 칠월부터 시티투어 버스가 운영되고 있어서 앞으로 지역 관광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광명시는 칠월부터 광명 시티투어버스를 운영합니다. 지난 십삼 일 첫 운영을 시작한 광명 시티투어버스는 케이티엑스 광명역을 출발해 가학광산동굴, 광명전통시장, 안양천 충현박물관 등 광명시의 주요 지점을 순환하며 문화관광 해설사가 동승해 광명의 문화와 역사에 대해 설명합니다. 케이티엑스 광명역 육 번 출구를 기점으로 매주 화, 수, 금요일은 오전 열 시 이십 분, 오후 열두 시 사십 분, 두 시 사십 분 등 총 삼 회, 주말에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과 열한 시 십 분, 오후 두 시 십 분, 세 시 오십오 분 등 총 사 회 출발합니다. 시는 구월 이십구일까지 약 삼 개월 동안 시티투어 버스를 시범 운영해 호응도가 좋을 경우 이천십사 년도 사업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광명시 민원콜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광명 전통시장이 앞으로는 문화관광시장으로 거듭납니다. 전통시장이 가진 역사와 문화, 특산품 등 고유한 특성을 즐기고 관광하는 공간으로 개발된 시장을 문화관광시장이라고 부르는데요. 쇼핑과 관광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광명 전통시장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광명 전통시장이 지난 칠월 일일 중소기업청이 지원하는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국비와 시비 각각 이억 오천만 원씩 총 오억 원을 지원받게 돼 도심 속 문화접목형 시장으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앞으로 광명 전통시장에는 상품의 신뢰를 높이는 양심 계량기와 상인 동아리의 공연을 위한 간이 무대, 놀이방, 카페테리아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또 맞벌이 부부를 위한 금요 달빛 장터를 운영하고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전통시장을 구현하는 등 전통시장의 특색을 살리면서 시민이 즐겁게 찾아올 수 있는 공간으로 가꿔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광명 전통시장에 지난 일 일 광명 전통시장 배송센터가 개소한 데 이어 십삼 일부터는 케이티엑스 광명역과 가학광산동굴, 광명 전통시장을 잇는 광명 시티투어버스를 시범 운영하는 등 시는 광명 전통시장이 관광명소로 발전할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광명시는 칠월부터 음식점과 피씨방 등을 순찰하며 흡연 단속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공중이용시설에서 담배를 피우다 적발되면 과태료 십만 원이 부과됩니다.
광명시는 칠월부터 공중이용시설 금연구역 내 정부 지자체 합동 지도 단속을 실시합니다. 지난 일 일부터 금연환경감시지도원을 비롯한 스물네 명으로 편성된 단속반이 주 야간으로 금연 단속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주요 단속사항은 금연구역임을 표시하는 표지판 설치 여부와 흡연실 설치 기준 준수 여부, 금연구역으로 지정된 공중이용시설 내 흡연 행위입니다. 금연구역 표지 미부착 시설에 대해서는 최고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며 공공기관이나 유치원, 학교, 피씨방, 백오십 제곱미터 이상 음식점 등에서 흡연이 적발될 경우 과태료 십만 원이 부과됩니다.
광명시는 현재 공원과 주요 도로 등에 설치된 천오백여 대의 씨씨티비를 통해 실시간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초등학교와 어린이 안전구역에 설치된 씨씨티비가 이백사십일 대에 이르는데요. 앞으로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강력 범죄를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광명시는 칠월부터 관내 스물네 개 초등학교에 설치된 cctv 이백사십일 대를 유통합관제센터와 연계해 집중 모니터링을 실시합니다. 앞으로 초등학교 주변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초등학교 침입과 같은 각종 범죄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하는 등 등하굣길 안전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 제일의 안전도시를 만들어가고 있는 광명시는 현재 사백삼십칠 개소에 천오백구십구 대의 씨씨티비를 통합 운영하고 있습니다. 광명시의 모든 cctv 카메라는 유통합관제센터와 연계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되고 있으며 광명경찰서와 공조해 범행 발생 즉시 출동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운영 중입니다.
광명시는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해마다 광명시민대상을 수여해 오고 있는데요. 올해도 광명시 발전을 위해 봉사한 제이십오 회 광명시민대상 후보자를 추천받습니다.
시상 분야는 시민봉사, 문화예술, 체육, 교육학술 언론, 지역경제, 효행 등 총 여섯 개 분야로 광명시에 삼 년 이상 거주 중이며 시 본청의 국소장과 실과장, 소속기관의 장 및 동장, 유관기관장 및 각급 사회단체장, 시민 삼십 인 이상의 추천을 받은 시민이나 공직자라면 후보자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수상 후보자들의 공적사항은 구월 중 시 홈페이지에 공개될 예정이며 시민 의견을 수렴하고 광명시민대상심사위원회의 공정한 심의를 거쳐 오는 시월 시민의 날 기념식에서 시상할 예정입니다.
광명시는 시정 살림살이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이천십일 년부터 주민참여예산위원회를 운영 중인데요. 시민단체 등의 추천과 공개 모집을 통해 선발된 제이 기 주민참여예산위원회가 지난 구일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위촉식은 양기대 시장을 비롯해 정용현 시의장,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위원 등 팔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위원장 및 분과위원장 임원 선출과 위촉장 전달, 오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제이 기 주민참여예산위원회는 지난 일 기에 이어 연임하는 서른다섯 명과 동주민자치위원회와 시민단체의 추천, 공개 모집을 통해 선발된 신임 서른다섯 명 등 총 칠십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광명시 재정운영의 투명성을 높이고 시민들의 행정참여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일 년에 조직된 광명시 주민참여예산위원회는 예산 편성에 관한 시민과의 간담회를 개최하는 등 주민참여제 실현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광명시는 지난해 시민 건의사항 스물일곱 건 가운데 총 열네 건을 올해 예산에 편성했습니다.
하안 주공 십삼 단지 아파트 안에 있는 하안종합사회복지관이 이십삼 년 만에 새롭게 태어납니다. 이천십사 년까지 복지관 별관을 리모델링하고 별관과 주민회관 사이에 신축 건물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십일 하안종합사회복지관에서 열린 증축공사 착공식에는 양기대 시장과 정용현 시의장, 하안종합사회복지관 관계자, 하안주공 십삼 단지 아파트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건축개요 설명 및 경과보고, 기념사, 축사, 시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천십이 년 노후 공공임대주택 시설 개선 사업 일환으로 시행되는 하안종합사회복지관 리모델링 및 증축공사는 복지관 별관 전면 리모델링과 신규 건물 증축으로 이뤄질 예정입니다. 이천십사 년까지 완공 예정인 하안종합사회복지관은 노인정과 북카페, 장난감 도서관, 성인교육문화센터 등을 갖추게 되며 증축 후에는 기존 하루 평균 팔백 명에서 이천여 명이 시설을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증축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기에 저 좌측편으로 보이는 파란 쪽이 dry area이고 하부는.
현재 광명시에 거주하는 결혼 이민자는 약 천육백여 명인데요. 이렇게 광명을 제이의 고향으로 삼은 결혼 이민자들은 언어와 문화의 차이를 극복하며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광명시는 이들을 위해 지난 이천십 년부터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를 운영 중인데요. 이번 주에는 다문화 사회의 디딤돌 역할을 하는 광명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 다녀왔습니다.
서로의 문화를 좀 존중하자. 네, 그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면서 서로가 다 똑같이 글로벌 시대에 같이 갔으면 좋겠다.
중국하고 한국이 그 식습관 다르다 보니까 식습관하고 언어, 언어도 겹쳐, 겹쳐지만 그래도 한국말하고 거기 쪽에 말하는 거 틀리니까요. 그게 제일 힘들었었어요.
광명시에 거주하는 결혼 이민자는 약 천육백여 명으로 해마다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결혼 이민자들은 언어 문제를 한국 생활의 가장 큰 어려움으로 꼽고 있는데요. 이 밖에도 경제적 어려움, 한국 문화의 이해, 자녀 문제 등 결혼 이민자들이 느끼는 생활 속 불편함이 아주 많습니다. 광명시는 고향을 떠나온 결혼 이민자들을 돕기 위해 광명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를 운영 중입니다.
네, 저희 센터에서는 어, 언어, 가족관계, 문화이해, 정서적인 부분들을 어, 에 대한 서비스를 지원을 해서 다문화 가족들이 한국에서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다양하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어, 센터가 이제 더 넓은 공간으로 이전을 해서 어, 다문화 가족들의 더 다양한 욕구를 반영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로는 어, 다문화 가족들의 경제적 자립을 위해서 취업 교육에 더 많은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어, 다문화 가족들의 이제 관계 향상을 위한 다문화 가족 캠프나 요리 교실 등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문을 연 광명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오월에는 철산 별관 노둣돌에 새 보금자리를 마련해 다문화 가족들이 더 편하게 방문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는 단계별 한국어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두 시간씩 기초반, 초급반, 중급반, 고급반으로 나눠서 한국어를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수강료는 무료! 이민자들에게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되게 좋고요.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요. 처음에 여기 들어올 때 문법 같은 거 말은 하게 할 줄 알지만 쓰는 거하고 문법은 너무 어려운데 배워보니까 재밌고 예, 도움이 많이 돼요. <laughs>
서투른 억양으로 한글을 따라 읽고 한자 한자 정성스럽게 받아 적어보는데요. 함께 한글 수업을 받는 교육생들은 가까운 친구로 지내면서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차별 없는 세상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매년 다문화 가족 캠프를 열어 다문화 가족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고요. 직접 찾아가는 방문 교육을 통해 다문화 여성들이 한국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결혼 이민자를 위한 언어 교육, 취업 지원, 방문 교육 외에도 다문화 자녀와 가족을 위한 통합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재미있는 동화 이야기를 보고 듣는 도서관과 함께 책 읽기, 놀이를 매체로 수학적 사고력을 기르는 수학교실 등 유익한 배움터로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책 읽기가 재밌어요.
아, 저희 이 프로그램은요, 다문화 아이들을 위해서 이 아이들에게 필요한 한글을 위주로 해서 가르치는데, 한글도 한글이지만 아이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인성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인성 중심의 수업을 하고 있고요. 제가 책을 고를 때는 항상 아이들과 잘 어울릴 수 있는 책, 그리고 항상 배려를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가족이 늘 소중하다는 거, 그걸 중심으로 해서.
광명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더 자세한 프로그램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철산별관 노둣돌 일 층에 위치한 다문화 카페, 카페 오아시아인데요. 카페 오아시아는 다문화 가정 구성원에게 일자리를 제공해 사회 정착을 돕고 카페 수익으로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지난 유월에 새로 문을 연 카페 오아시아 광명점에는 한국인 매니저 한 명과 중국인 결혼 이민 여성 두 명이 바리스타로 근무 중입니다.
저는 한국에 온 지 오 년 됐습니다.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 와서 한국어도 배우고 교육도 많이 받고 한, 어, 다문화 카페 연다는 소식 듣고 어, 바리스타 자격증도 땄습니다. 그리고 월급도 땄, 딱, 어, 월급도 받았습니다. 어, 손님들이 맛있다고 이야기할 때 너무 기뻤습니다. 앞으로도 어, 열심히 해서 더 맛있는 메뉴 개발해서 어, 많은 손님 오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아직 서툰 점이 많지만 손님들의 아낌없는 응원과 격려에 열심히 일하다 보니 자부심도 생겼다고 합니다. 앞으로 카페 오아시아 광명점을 찾는 손님이 더 많아지는 것은 물론 광명시에 이 호, 삼 호점이 오픈해 더 많은 결혼 이주 여성에게 큰 힘이 되길 바랍니다.
맛있게 드세요.
광명시 다문화 가족의 행복 파트너, 광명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앞으로도 다문화 가족들이 새로운 삶의 희망을 찾을 수 있도록 더욱 발전해 나가길 바랍니다.
여름철에는 모기 때문에 살충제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살충제에는 화학성 유독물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살충제에 심하게 노출될 경우 현기증이나 구토 같은 증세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스프레이 살충제는 뿌린 뒤에 반드시 환기를 해주시고요. 아이들이 있는 곳에서는 가급적 살충제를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민과 함께 도약하는 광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